내가 이거 이엠피 쓰면 가능해?
저 heal 좀 오래 걸려요.
사십 박았어. 사십 박았어. 어우 씨.
I'm back. Logged off my drone.
나 시간 버티는 중이긴 한데.
피아나, 발키리 피아나야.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발키리 말 그대로 피아나야.
발키리. 어. 기다려봐.
Switching to drone view. Watch my back.
여기 있다 얘들.
Everybody know I'm a visual. Yeah, I kill it cold like a criminal. I'm everybody's type, but nobody can deny. 'Cause you know I get it, get it. 나는 아무리 봐도 I'm, I'm getting freaky.
와, ping.
Flatline을 아까 주웠어야 됐는데 멀어가지고 안 갔어.
가방 못 참거든요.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주변에 아무 군데도 없고.
정신 차려. Check your map. I revealed the next ring. New kill leader. 조심해.
열발 안 털렸네요?
네.
안 털렸네? 먹고 갑시다.
Getting my eyes in the sky.
한 팀 있어? 한 팀 있다. 이거 우리 뒤인 거 같은데?
뒤 확인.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아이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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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걸로 거기 있어? 나 왔어. 나 왔어.
어디죠?
칠십? 여기.
내가 이거 이엠피 쓰면 가능해?
저 heal 좀 오래 걸려요.
사십 박았어. 사십 박았어. 어우 씨.
I'm back. Logged off my drone.
나 시간 버티는 중이긴 한데.
피아나, 발키리 피아나야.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발키리 말 그대로 피아나야.
발키리. 어. 기다려봐.
Switching to drone view. Watch my back.
여기 있다 얘들. 하나 백이십육, 하나 백이십육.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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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피 다운.
다운.
옥테인 다운인가? 옥테인 개피였는데?
하나 내 앞에.
가는 중.
하나 그래.
오십오 오십오. 아, 야, 잠깐만. 돈.
다운. 발키리 뒤에.
앙 김어디.
Recharging my shield. That signaling my drone back.
여기 피닉스 키트 하나 있어.
I'm fine. Just fixing up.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아, 주변에 없다.
어.
Backing out of my drone. I'm good to go.
에탄 시체 있었나? 에탄이 없는.
한 번도 이거 체크 안 했으면 개큰일 날 뻔.
그러게 말이야. 플랫 보면 얘기 좀.
그 와중에 해가지고 잘못 떨어졌는데
나야말로.
Backing out of my drone.
있더라고.
I'm good to go.
일로 안 가고 쟤네 절로 올라왔다. Landslide 쪽으로.
으흠. 나 배터리 두 개.
Putting an eye in the sky. I'm back. Logged off my drone.
저 세 개.
I'm recalling.
나 금고키도 먹었어.
아, 갑옷이 좀 애매하네.
야, 이 다리 위에 있다, 애들.
어.
오케이. 그런 거 갖다 와도 되긴 해.
금고키도 금고키도 먹었어.
우리 둘이 갑옷, 아니 갑옷을 근데 사실 여기서 그냥 업그레이드 하자.
나 황,
너무 템포 늦어질 것 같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아니 황, 황백도 있음. 나 육십 남았다.
그, 저, 저 봐요.
어, 황백도 같이 가져가. 대- 재펑씨.
Getting my eyes in the sky.
주변에 한 팀인데 저거 이백 미터 되나요 저기?
Working on my drone. I'm signaling my drone.
될 거예요. 다시 가볼.
Enemy spotted over there.
백구십육 미터. 쟤네 맞을 것 같아.
아, 활쟁이야?
금고키 버린다 그러면.
음. 두 팀인데?
Switching to drone.
이거 우리 근처에 하나 더 있어. 다리 위까지 해서 두 팀이야.
뒤쪽. 저희 쟤네 싸운다.
저기 붙었네, 싸움.
우리 다리 오른쪽으로 하자.
나 이거 두 개만 가져가고 붙어 붙어 어.
다리 오른쪽으로 하자. 헬멧 좀 빌려줄래요? 저기.
예?
쟤네 빵 붙었다.
오른쪽으로 와서 쟤네 양각 만들자, 오케이?
음.
쏘지 말고, 쏘, 쏘지 말고 뛰어야 됨.
아, 눕혔어, 하나?
하나 눕혔다. 나 아크스타 두 개.
아이, 딸 먹을래.
보이면 핑 한 번만 찍어줘. 저 있다. 여기 여기.
The all-seeing eye.
핑 찍은데?
그 뺀다.
올 수 있어?
가는 중.
네, 갈 수 있어요.
sixty seconds left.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The ring's very making them rebuild.
나 그래, 위에.
어, 확인.
내 공이야.
지붕이 정면. 지붕이 정면.
내 공이야, 그거.
여, 에? 나 이거 배터리 한번 까, 빨고 갈게.
애쉬궁으로 빼진 것 같은데?
돔 썼다.
빠졌다.
애쉬궁에 발키리궁.
앞에 가스? 어.
Another squad is attacking us. Firing! Hold on. I'm recalling my drone.
우리 다리 먹고 있을 거예요.
왼쪽에 환갑, 왼쪽에 환갑 이십칠.
네.
나 빠질게.
거기 라인 먹고 있어. 밀리면 안 돼.
아니 앞에 바로 앞에도 있- 있어. 여기도 있어.
Recharging my shields.
걔네밖에 없잖아.
아니야, 왼 쟤랑 왼쪽에 왼쪽에 터널에서 쏘잖아 지금. 요거 요거.
그냥 걔네 같은 팀이잖아, 그렇게.
여기 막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지켜?
여기 막아야 돼, 우리가.
Getting my eyes in the sky.
아 위험한데 약간 여기 왔다.
빨각 팔십, 팔십이야.
아
레이스.
기다려.
I'm back. Logged off my drone.
십사.
컷이야, 이거 하나 컷이야.
Nice.
어, 천천히 갈게.
앞에 밀면 다 앞에 둘이야.
Taking fire.
바위 쪽.
레이스 거의 crack이야?
확인.
수류탄 던져놨다. 수류탄 던져놨다.
아. 어, 호라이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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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이.
Arcstar out.
잡았어, 잡아.
레이스?
레이스 하나?
뒤에, 뒤에. 도매.
뒤에, 뒤에, 뒤에.
Crack.
아, 아 이거 나
뒤에 새끼야.
레이스 못 건드렸어.
Mastiff here. Hold on.
야, 그거 그만 먹어. 뭐해? 왜 이렇게 무리해?
너무 아파.
Need to recharge my shield.
저거 황, 황금 좀 먹으려 했더니.
나중에 먹으면 되잖아, 돈 있으면.
하나 더 crack이고? 하나 더 crack? Crack이야?
으흠.
아씨, 활이야, 이거?
활인데?
그거 발키리 애들이야. 아까 날아간 애들.
그 발키리 애들이야.
아, 얘 나 애탕 아니네.
여기 하베도 있어 애들.
에. 이거 어디로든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갑이다 애들.
음... 빠지는 걸 잘 모르겠네. 잠깐만. 머릿속으로 생각.
여기 hold.
여기 hold하는 게 사실 우리 위치가 제일 좋아서.
Yeah, I don't think they're coming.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올 수도 있거든?
Let's relocate here.
코스틱 아니라서.
음.
저기 애쉬, 애쉬 시- 시체 어딨지 이거? 내려갔네. 좀 스펴야 되네.
I
줄, 아,
올라.
signaled them.
줄 타고 온 거 우리구나.
Be prepared.
이거 thread 하나 있당.
Putting an eye in the sky.
주변 한 팀도 없어. 왼쪽에 발키리 빠진 것 같아. 얘네 발키리 궁 썼고.
먹은 먹었나?
쟤네가 그 하베 애들이.
어, 하베 애들.
먹은 먹었네.
흰갑.
얘네 오는데?
그래 가운데.
Backing out of my drone.
얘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온다고?
I'm good to go.
잡을 수 있어 내가.
Signaling my drone back.
하나 잡아놨어? 위에?
오케이.
Nice. 지름.
발키리 잡은 거야?
지를게.
어.
하나 육십삼? 레이스 육십삼?
파갑 하나 깼고, 파갑 하나 깼고, 레이스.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E M P protocol initiated.
들어간 중. 위에 있어?
음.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내려갔다.
야, 나와, 나와, 나와.
Care package coming in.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어, 이 새끼들 내려갔어, 내려갔어.
쟤네 자기장 더 맞으라 해, 그럼. 하나 자, 잡은 거 확kill 냈어요?
이거 사, 사 번 링이라 조, 어, 저기 떨어졌어.
확kill 냈어요, 재펑님?
못 났어요. 그, 어, 날 거야 어차피. 쟤 자기랑 바뀔 거야.
Reloading.
누워있는 발키리.
찜피한테 때려놨어. 어디 올 텐데, 얘네?
와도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얘, 얘 에탄이야, 얘 에탄.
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
에탄이야, 에탄.
괜찮아?
에탄이야?
음. 갔다와 heat shield 한 번이면 돼.
나, 나도, 나도 수급해야 돼.
어, heat shield 한...
어, 이거 phasing으로 좀 갖다 주세요. 이거 아이템 좀 버리고.
어. 내가 갔다 옴. 이제 여기 어딘가
Getting my eyes on the sky.
주변에 두 팀이다.
있을 것 같아. 주변에 두 팀? 우리 아까 그 빠졌던 애들 이 뒤에 그대로 있을 건데?
I'm back. Logged off my drone. I'm recalling my drone.
이쪽에 있을 거임 있어도.
응.
이쪽 아니면 이쪽 부분.
나 잠깐 봐줄 수 있음? 나 중탄만 주워 올게.
보는 중이야. 재펑씨 배터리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확인.
너 여섯 개.
나 다섯 개.
우리, 우리 이 자리 써야 됨, 계속.
나
링 검사해도 될 듯? 링 보내서.
링 검사해달라고? 하긴 세 팀이다 주변에.
응. 응. 다, 다 있어, 다 있어. 그 아까 두 명짜리 걔네 제외하고 나머지 full.
Yeah, I found the next ring location. It's on your map.
어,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hold 해야겠다, 이 자리.
그거 그거잖아. 그 핵 호라이즌 만났을 때. 오우씨.
오, 오, 오.
잠깐만, 나 shotgun 좀 이거 바꿔놓고 올게.
저기, 저기 뒤에 있어. 거기 시체.
어, 알고 있어, 알고.
음.
Backing out of my drone. I'm good to go. I'm recalling my drone.
걔네 뒤에 밖에 있는 두 명 잡나 보다.
The Aura
이쪽에서 나는 거 소리.
Something good this way.
들어 봤어? 여기 이거 셋?
음, 넘어간 거
어, 확인했어.
저 올라오는데?
봤어. 저건 딴 팀이야 아예.
이거 긁을 수 있어? 재펑씨 여기 대놓고 있거든?
아, 긁어줄게.
여기도 있어.
내 이엠피 써줘?
아, 안 써도 될 듯?
아니, 괜찮, 그니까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어, 어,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그냥 긁는 거야, 말 그대로. 야, 빨갑 사십이. 한 대는 못 맞추냐, 쟤는.
여기 코스틱 코스틱 불하다.
쟤 다음 링 안 읽었나? 저기로 들어가냐?
못 읽지 지금 우리 때문에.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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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문 열렸어. 온다, 온다, 온다. 지붕이, 지붕이 푸시하는데.
앞점 치고 온다, 앞점 치고 온다?
Drone initiated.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저기 살아가네?
아, 씨. 아, 이거 대놓고 들어왔는데. 아깝다.
I'm recalling my drone.
아, 내가 너무 못 쐈어, 방금.
나 하나도 못 맞췄어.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갔어.
나 이엠피밖에
어.
Shouldn't stay there.
못 넣었어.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갔다, 방금.
아, 닌 차, 계속 맞으면.
다시 열렸다.
또, 또, 또 오는데?
문.
또 오는데?
수류탄.
또 오는데? 이 정신 나간 놈? 지붕이랑 페파?
그래?
거기다 박아놔도 될 듯? 주차로?
Backing out of my drone.
새끼들 자꾸 문 열고 시비 걸어.
I'm good to go.
뭐한 놈들이지? <laughs>
얘는 나와야 되잖아. 어쩔 수.
어.
아, 진짜 개띠껍네, 코스틱.
공 떨어진다. 지붕이 공. 아, 왼쪽이네.
뭔 구야.
왼쪽 대치다. 방어 포격.
우리 링 나쁘진 않거든?
한 파티는 하나. 나머지 세 파티는 둘, 셋.
엔딩 여기다.
I got an enemy right
어.
지금 ping 찍은데?
here.
앞으로 뭐 하나 온다.
이거 피해, 이거 피해. 돔 쓰지, 안 피고, 안 쓰고 피해볼 거 될 것 같은데, 까비.
이거 궁이야? 앞에 오는 거 보는 중. 아, 어차피 우리 황뚝이랑 한 턴은 돌아가. 돈 돌아가.
형도 저 드려가지고.
내가 쓰고 있잖아, 뭔 소리야.
아, 뭐야. 황, 아, 우리 황뚝 두 개 아니고 황빼기 두 개구나.
Getting shot at. Recharging my shield.
아, 근데 삼십 초면 돌지 않나? 돈?
이거 재펑님 일로 와봐요. 재펑님 일로 와봐.
이거 앞에 있는, 아니 포탈 지금 쓰지 말고 이거 앞에 있는 담장까지 우리가 써야 됨.
I see one of them. 가까이 있다.
그거 계속 쓰다가 계속 쓰다가 이거 이거 탈 거야.
아니 이 담장 말고 저 앞에 있는 담장.
I see one of them. Be prepared.
하나 개피.
아 저거?
저거 네가 쓰고 쓰고 있어봐.
나 취소됐어 이거 어차피 cancel이야.
아, 아니 앞에 저거 네가 쓰고 있으라고.
얘 나올 나 하나 한 파티 정리됐어.
Patching into my eye in the sky. I'll let you know what I see.
여기까지 비었다.
예.
I'm back. Logged off my drone.
저
어, 잘 쏜다, 지붕이.
우린 나갈 들어갈 필요 없어.
중 있어.
들어갈 필요 없다. 미리 얘기했어.
여기 여기 밖에 있어.
알아.
Initializing the
폭탄 뭐야?
Signaling my drone back.
애쉬 바깥에. 애쉬 여기, 애쉬 여기. 내 나 나랑 눈앞에 거치고 있어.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쟤네 쟤네 나머지 하나가 일 층에 있나 보다. 일 층에 있다.
제, 재펑님 나 헬멧 줘봐요 지금.
예, 예.
Last 하나야? 일 대일이야? 지붕이 궁 잘 쓰고.
저 확인. 애쉬 팔십오.
폭탄.
일로 나올 거야, 하나.
돈 썼다 나.
아, 다 예, 예, last.
나이스, 라스트 하나.
데이브 내가 가르칠게. Nice! 와, tap strafe.
나이스.
김데이브. 김데이브 tap strafe.
Everybody know I'm a visual.
야, 멋있었다.
Cold like a criminal.
Nice nice.
I'm
방금 좀 섹시했거든? 내 관점에서 이거 아 녹화한 거 있으면 딱 보여주는데 야물딱 졌네.
I'm getting freaky.
아 근데 크립토 이엠피 있었으면 존나 멋있었을 텐데.
공 실수했네.
I'm getting freaky.
아, 이엠, 이엠피였으면 진짜.